자, 오늘 새로운 게임을 좀 해보려고 해요. 턴제 게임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한 명씩 돌아가면서 하는 게임. 요즘에 맨날 하는 게임들은 그냥 MMORPG라 그래서 우리가 수동으로 막 싸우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 이거는 덱을 넣어놓고 얘네들이 싸우는 거야. 외국에서는 이미 막 엄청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대요. 5억 명이 하고 있대.
Wow.
처음 게임을 시작하면 이런 화면이 나오거든. 일단 공격을 해. 튜토리얼은 필수예요. 모든 게임에서. 여기서 고를 수 있어. 이제 요정이냐 아니면 이제 뭐 법사냐 오크, 기사 이렇게 고를 수 있는데 해보니까 얘 있잖아. 그 요정을 했었는데 요정은 너무 몸빵이 약한 것 같아. 그래도 나는 요정을 할게요. 요정을 해볼게. 그리고 이거 다운받는 거는 여기 보면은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핸드폰을 꺼내서 이렇게 카메라 화면 있잖아. 카메라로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딱 찍잖아? 그러면은 이렇게 링크가 나와요. 링크로 이렇게 들어가서 다운받으면 됩니다. 여기로 들어가서. 이 포탈이라는 게 있습니다. 들어오면. 이게 뽑기 같은 거야. 뽑기. 뽑기인데 여기 챔피언을 뽑을 수 있어요.
Excellent. You've summoned an attack-type champion.
요런 식으로 이렇게 챔피언을 뽑을 수 있어. 나 고급 나왔네? 제가 이 게임을 조금 해보니까 요거는 좀 이제 인게임 골드 있잖아.
Behold, I cheered you and your champions.
이게 엄청 중요하더라고. 요거를 클릭해서 여기 이게 스킬이야. 이거 꾹 누르면은 스킬을 볼 수 있거든? 요것도 꾹 누르면은 볼 수 있어. 이거를 자동으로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수동으로도 할 수 있어. 근데 아무래도 이거 턴제 게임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은 자동으로 많이 하겠죠? 여기 보면은 캠페인은 뭐 그냥 스테이지 깨는 거야. 여기서 이제 장비도 얻을 수 있고 이런 걸 깨면은 이렇게 아이템이랑 이거 인게임 골드를 주는데 저걸로 나중에 뽑기도 할 수 있거든. 그리고 강화도 할 수 있고. 이게 보면은 강화 확률이 보장이라고 써 있잖아요. 보장이 있고 그리고 높음이 있고 중간, 낮음 이렇게 있거든. 강화하면 할수록 이게 조금 이제 확률이 겁나 내려가. 이게 4강 되면은 새로운 보너스를 또 주고. 비슷해. 근데 우리가 하던 게임들이랑. 다만 이거는 이제 좀 자동으로 할 수 있어서 편한 거지. 이거는 이제 추천 링크인데 이거 추천 링크를 이렇게 <laughs> 복사를 해서 이거 누르면은 제가 이제 또 이거 받을 수 있거든요. 많이 많이 추천해주세요. 저 아이템 좀 받게 이것 좀. 프로모션 코드라고 있습니다. 받았어요. 예. 나 이거 처음 받아봐. 그리고 플레이를 하면은 플레이 보상을 줘요. 상점 가면은 한정 판매에서 초소형 패키지에서 무료 선물 받기 있어요. 요거 한정 시리즈. 요거를 누르잖아? 그러면 이렇게 영상이 뜹니다. 영상이.
영상을 보면은 이거 실버를 줘요. 실버. 실버 그냥 받아. 복사만 해도 주는데? 그리고 이거 유물은 이제 2개부터가 한 세트거든요. 이거를 두 세트를 하면은 이렇게 15%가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끼려면은 이제 두 개를 같이 끼는 게 좋습니다. 메인 캐릭에 껴주는 게 좋겠죠? 파워가 있어, 파워. 파워랑 별이 중요하거든. 파워랑 별. 앞에 있는 별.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 이렇게 써있잖아. 공격, 지원, 방어 이렇게 써있는 게 있어. 이거 봐가면서 덱을 이렇게 놓고 하면 되는 거거든. 이거 계속 레벨업을 하다 보면은 캠페인은 이제 솔플로 이제 혼자서 게임을 할 수 있는 곳이고, 던전 같은 데는 나중에 막 이렇게 무슨 상자나 물약이나 이런 거 받을 수 있는 곳이고, 요 아레나가 사람 대 사람으로 싸우는 거야. 그래서 일단 6레벨이 돼야 되거든, 저거는. 여기 보면 요런 애들이 겁나 세. 여기 보면은 방어가 써있고 공격이 써있잖아. 지원이 써있고. 여기 스킬을 보면 알 수 있어. 나 쟤한테 한번 도전해볼게. 이길 수도 있잖아. 파워가 이렇게 다른데 이길 수 있을까? 한번 해보자. 아, 예. 아, 근데 이거 패스할게. 길이고 뭐고 이거 실버 들어가지고 못 해먹겠어요. 이거 할게요, 그냥. 이 고대 파편이잖아. 고대는 레어가 83%, 에픽이 16%, 전설이 1%라고 합니다. 내가 해볼게. 알았지? 할 수 있어. 아. 어? 에픽이야, 에픽, 에픽! 떨었어, 에픽! 바로 에픽 나왔어. 응? 몇 개 남았냐면은 8개 남았어, 8개. 간다. 제발! 오, 또 에픽이야! 이거 에픽, 너 에픽 너무 잘 나오는데? 이 지원이네, 지원. 와, 쩔었어. 잠깐 다시 한번 볼게요. 16%야, 16%. 캠페인 들어가서 별을 채우는 걸 해보자. 아, 별 한 개인 거를 별을 뭐 3개로 만든다든가 이렇게 해봐야겠다. 근데 이게 2명 이하의 챔피언으로 10분 안에 클리어해야 된다고? 그럼 어떡하지? 얘네 둘이서 할 수 있을까? 한번 도전. 나이스! 한 번 더! 나이스! 또 한 번 더! 난동 부리지 마라, 너 진짜. 봐봐, 녹색 겁나 잘 죽어. 한 방에 죽어. 아, 진짜 젖밥들. 내가 다 이겼어. 일단 게임 진행은 어떻게 하는지 다들 아시겠죠, 여러분? 이거 나 근데 오늘 이거 진짜 잘 떴다. 고대 파편 9개로 에픽 3개 나왔어요. 16%짜리가 3개가 나왔어. 운이 굉장히 좋은 편 같아요, 저 진짜.